사슴님은 어디 사세요? 아, 제가 근데 요즘 단기 기억 상실증에 걸려가지고. 아, 아, 서래마을. 봐봐, 이것도 까먹었잖아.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생각해보세요. 맨날 정신없이 살아요. 막 지나가는 거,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지나가는 여자들 이백칠십 명 여러분들 다 눈으로 막 계속 스캔하고 말 걸고 생각해보세요. 예, 저는 핸드폰 번호도 몰라요. 아, 그건 요즘에 다 그러나?
네, 저도.
아, 너네 핸드폰 번호 몰라?
그러니까 다른 사람 뭐 다 아니요.
내 건 알아? 기억 못하지. 근데 맞아. 나도 기억 못해.
뒷번호는 알아.
아, 뒷번호는 <laughs> 나도 알지, 뒷번호는.
가운데 번호.
안녕하세요. 日本人ですか?はい! 아, 이제 또 다시 한번. 아, 지금 타멘타스 딱 가면 좋은데. 아, 오쭈? 오쭈 갈까? 타멘타스 갈까? 인터뷰 되면. 어? 잠깐만, 우리 근데 오늘 컨텐츠를 까먹었네. 원래 칭찬합시다 하잖아. 근데 그런 건 여러분들 좀 인정해줘요. 왜냐면 오늘 분위기가 뭐 아는 분들도 많이 만났고. 오쭈? 아, 근데 오쭈가 아까 저녁 때니까 사람이 꽉 찼더라고. 발바닥이다. 헤이, 무좀! 헤이, 무좀! 무좀! 아, 그 내가 아는 발바닥이 아닐 수도 있겠다. 아, 죄송합니다. 아, 같은 발바닥이 아닐 수도 있겠구나. 아, 아, 맞네. 아, 안에 있는 분은 다를 수도 있잖아. <laughs> 안에 있는 분은 맞네. 내가 너무 아는 척 한 것 같아. 어. 사슴님이 가로수길 맛집 추천해주고 같이 저녁 먹방 컨텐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사슴님이 나중에 그때 한번 나와주면 좋을 것 같아. 인터넷이 지금 발달해가지고 조만간 그거 될 거예요. 저희가 이제 한 일주일 뒤면 도착하는데 그 무선 랜인데 디에스엘알 랜이 있어. 그러니까 디에스엘알로 생방하는 거고 디에스엘알로 화각을 잡아가지고 실제 집에서 방송하는 것처럼 돌아다니면 돼요. 그러니까 집에서 방송하시는 얼굴처럼 밖에서 돌아다닐 수 있는 거. 예. 그러면은 사슴님도 솔직히 말해서 부담 안 되고, 아, 미안합니다. 그냥 제가 부담드리고 이거 자체가 부담이지. 예. 예. 근데 사슴님은 내가 봤을 때 안 나오는 게 맞아. 예. 나는 맞아. 내가 봤을 때 사슴님이 야외 방송 나오는 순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나는 사슴 약간 그런 느낌? 어, 명수 형님은 무한도전에서 제일 웃긴 거야. 그렇지 않아? 어, 그런 것 같아. 자기가 빛날 수 있는 곳이 있어. 어, 자, 지금부터 다시 집중하겠습니다. 말을 너무 많이 했네요.
내가 너보다
아, 근데 나 이러고 있으면 또 약간 텐션 떨어질 텐데. 자꾸 움직여야 되는 것 같아. 레드불 하나 먹을까요? 약간 좀 처지는데? 힘든데? 안녕하세요. 지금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형님, 얼마만이에요? 야, 반갑습니다. 형님 관심 없고요. 친구.
아프리카 티비.
예, 아프리카 티비는 아니고. 예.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예. 반갑습니다. 이 친구분이시죠? 형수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악수도 안 돼?
아프리카 티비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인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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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잖아. 네, 친한 척, 친한 척 하지 마라. 지인 아니고요. 형님, 제 방송 재밌게 보고 있다 한마디 해주세요.
아, 너무 재밌어요.
네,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아니, 커피숍.
어떻게 하면 이렇게 미인을 사귈 수 있는지 한마디.
아, 능력이 아 노시 아니
조언. 어, 어, 젖꼭지. <laughs> 유두어택.
허윤미 그분 사진 있습니다.
아, 아, 그렇죠.
아.
뭐. <laughs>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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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쁘다. 아, 이쁜 분들은 수줍음이 많아서. 남자가 젖꼭지를 찔러. 어, 눈치, 어, 지금. 있어? 어휴, 죄송합니다. 포인트 어때? 어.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게 근데 내 여자가 네 명 걷고 있는데 이게 일행인지 혼자 걷는지 이게 분간이 안 돼요. 같이 붙어서 걸으니까. 네 명이야, 한 명이야? 한 명인가? 아, 한 명인 것 같아, 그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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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핑클인 줄 알았어. 아, 이유구나. 밀어줘, 밀어붙여야겠다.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 방송하고 있는 개그맨 최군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카메라는 조금, 예. 저희가 방송을 하고 있지만 얼굴을 찍고 있지 않잖아요. 생방송이거든요. 네. 혹시 괜찮으시면 저희가 일 분 정도 칭찬 좋아하세요? <laughs> 아, 아, 근데 되게 지금 어, 동물원에서 고릴라 본 듯한 지금 표정이거든요. 아, 보세요. 릴렉스. 日本人ですか? 아니죠. 한국분 맞으시죠? 네, 저희가 지금 보시면 지금 얼굴 안 나오고 있거든요. 예, 이쁘다, 이쁘다만 올라오고 있잖아요.
아, 진짜요?
이쁘다, 이쁘다만 올라오고 있는데 저희가 오늘 칭찬을 드리고 있는데 차 조심하세요. 이쪽으로 붙으세요. 정신이 없죠? 생방이라서. 저희가 칭찬을 드리고 있는데 혹시 살면서 난 이런 칭찬 들으면 제일 기분이 좋다, 뭐 그런 칭찬이 있습니까?
살면서요?
네.
어, 되게 좋은 사람이다, 이런.
음. <laughs> 좋은 사람이가 알려면 뭐 저를 이제 소개해야 되는데 전 개그맨 최군이라고 하고요. 혹시 저 보신 적 없으시죠?
알아요.
저 알아요?
네.
어디서 보셨습니까?
아, 저 인터넷에서
안, 안 좋은 걸로 보면 안 되는데? 어떤 걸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프리카 티비?
강아지, 아니, 강아지 찾는 거.
오!
저 되게 인상 깊어가지고 그때 막
역시, 예, 좋습니다. 아무래도, 예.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강아지 홍보대사로서, 예, 어디서 보셨나요? 다음? 피키캐스트?
피키캐스트.
역시 피키캐스트 관계자분 감사드립니다. 예, 피키캐스트. 저희가 지금 채팅이에요. 채, 혹시 그러면 최순인가요? 아, 혹시 아프리카 티비는 안 보시죠? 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그거는 제가
이게, 아, 최군을 좀 좋아하는 분들은 최순이라고 표현하는데, 제가 죄송합니다.
아, 네. 죄송합니다.
예, 좋은 사람이다, 좋은 사람이다, 좋은 사람이다. 좋은 사람이다, 좋은 사람이다. 지금 혹시 실례지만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저 오늘 좀 뭐 살 게 있어가지고 쇼핑 나고.
그냥 쇼핑, 가로수길 쇼핑.
네.
저희가 생방송하고 있는데 저희가 인터뷰 해주신 분들은 저희가 이렇게 탐엠탄스 좋아하세요?
네.
<laughs> 커피를 무료로 그냥 예 드리고 있는데, 네, 혹시 실례지만 하시는 일이 배우 아닌가요?
아, 진짜요?
맞아요.
하는 일.
아, 뭐, 네? 배우 맞는데
하는 일? 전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저 본 적 있어요.
모르실 텐데요?
아니에요. 저 본 적 있어요.
아니, 저 신인 배우라 모르실 것 같은데.
서, 성함이 뭐죠? 성함이 어떻게 돼요? 차 조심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네, 유리경.
유리경 씨 저희 알고 있어요. 저 알아요. 유리경 씨 저희가, 아니 잠시만요. 유리경 씨 알고 있습니다. 유리경 씨 알고 있습니다. 유리경 씨 알고 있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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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경 씨 알고 있어요. 예, 유리경 씨 알고 있어요. 네이버에서 검색해서 작품 하나 한번 빨리 얘기해줘. 잠시만요. 일 분, 일, 일 초만요. 작품 하나 가지고 가족, 가족의 비밀 나오셨잖아요. 예, 차 조심하세요.
네, 맞아요.
어, 진짜 계속 유행어예요.
아, 뭐, 모르실 텐데.
아니에요. 가족의 비밀. 우리 시청자분들이 다 알고 있잖아요. 가족의 비밀, 가족의 비밀, 가족의 비밀.
아, 진짜요?
예, 인터넷에 나오고 구십일 년생이잖아요.
네.
알고 있어요. 저희 우리 유리경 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아이.
댓글 혹시 괜찮으시면 인사 한 번만 삼 초 컷.
<laughs> 어떻게,
인사로 카메라 한번 보여주세요.
쑥스럽네.
예, 가까이 와주시면 감독님 엘시디 돌려주시면 여기 댓글이 나오거든요.
아, 아, <laughs>
댓글 나오시죠?
네네.
왼쪽에 닉네임 하나만 읽어주세요.
어떤 거요?
예, 왼쪽에 이거 닉네임.
닉네임이요?
예.
와, 배우다.
예쁘다.
반가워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쁘다. 저희가 이렇게 다들 알고 있는 예, 컨텐츠입니다. 아, 괜찮으시면 저희가 참, 탐앤탐스에서 예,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하나.
아, 지금요?
이게 왜냐면은 작품을 하고 있잖아요.
네.
이게 이렇게 나오시면 저희가 검색어도 올라갈 수 있고, 검색어가 올라가면은 아무래도 소속사 연락해서 어, 나 이런 것도 있었어.
어,
소속사가 지금 있으세요?
네.
그러면은 어, 뭐 오빠 실장님 저 이런 것도 했어요. 그러면 오, 야, 정말 대단하구나. 어떻게 그 나가기 힘든 최군 티비를 나갔니? 나쁜 놈이 아니거든요.
네.
예, 방송하시다가 저희가 그 카드 되세요. 퇴장 카드.
아, 그러면은,
예, 내가 어, 나 이제 좀 불편해요. 나 이제 갈래요 하면 언제든지 보내드려요. 그게 뭐 일 분이든 십 분이든 간에 무조건 보내드려요.
아, 진짜요?
예, 저도 심지어 바빠서 이제 가야 돼요. 괜찮으십니까?
네, 아, 알겠습니다.
괜찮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가시죠.
네.
가시죠. 네, 가시다 보면 탐앤탐스 좋아하세요?
네, 타면서 좋아하죠.
<laughs> 어, 사람들이 사기꾼이라고 하는데 사기꾼이 아니고 저희가 유리경 씨를 가로수길에 유리경 씨 만나러 왔어요.
아이고, 왜 그러세요?
그럼요. 아니에요. 안 돼, 지금 혹시 여기 근처 좀 자주 오세요? 예.
저는 네, 자주 오는 편인 것 같아요. 왜냐면 약간 일적으로도 이쪽에서 미팅이 좀 많고, 또 예, 매니저분도 여기 또 사셔가지고 이쪽에 좀 자주 오는 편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아, 그렇죠. 예. 아, 근데 배우라 그러지 몰라도 카메라가 있는데 되게 뭐 어색해하거나 그러지 않네요. 원래 하는 일이 실은 어색해요?
사실은 어색합니다. <laughs> 사실은 어색합니다.
아니, 저희 깜짝 놀란 게 제가 지금 여기 두 번째 방송인데
아, 아, 네.
아까 서두원 씨 아세요? 이렇게 이종격투기, 종합격투기, 송가연.
들어본 것 같아요. 예, 알아요.
그분도 만나고 영화배우도 만났어요.
아, 진짜요?
박초은 씨라고, 은하라고, 그 이정진 씨랑 그 임수향 씨랑 나오는 영화, 네, 또 만나고 많이 만나고 있거든요.
아,
예.
아, 우연히 이렇게 다 만나신 거예요?
네.
근데 이쪽에 뭐 연예인분들 많이 지나다니시죠?
어, 그런 것 같아요. 저희 자주 올래요.
자주 오세요?
자주 오려고요, 이제. 저희가 그러면은 길게는 인터뷰하지 않고 또 갑자기 또 나오신 거고 쇼핑하시는 거면 삼십 분 정도만 인터뷰하고 시청자분들하고 어떻게 좀 얘기하신 다음에, 네, 괜찮으시면 저희가 뭐 밥도 사드릴 수 있고 호구 컨텐츠거든요.
네.
퍼드리는 컨텐츠. 인터뷰를 해주면 뭔가 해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삼십 분, 삼십 분, 삼십 분. 괜찮아요? 삼십 분? 삼십 분?
삼십 분이요?
예.
아, 알겠습니다.
삼십 분. 삼십 분 있다가 어, 난 이제 갈래 하면은 퇴장 카드 있어요. 그럼 삼십오 분 때 갈 수 있어요.
아, 제가,
예. 그러면 지금은 일곱 시 오십칠 분, 여덟 시니까 여덟 시 반까지만 있으면 돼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예. 여덟 시 반까지 얼마나 좋아. 삼십 분이면 시간이 금방 가요. 영화, 영화 배우를 지금 꿈꾸고 배우를 준비하시는 거잖아요. 영화 하나 한 시간 반이잖아요. 그럼 삼분의 일도 안 되는 시간이잖아. 금방 지나가고.
요즘은 거의 두 시간 넘죠.
예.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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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유리경, 유리경, 유리경. 예.
영광입니다.
예. 크리스탈. 예. 크리스탈 썰. 크리스탈 써, 써. 경, 경을 써라고 하잖아요. 영어 안 배우셨구나. <laughs> 예, 예.
아, 아.
예, 영국에서는 써, 무슨 경, 예. 무, 무리수입니다. 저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저를 이상한 사람으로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제가 뭐 누가 알아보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워낙 익숙하신.
아니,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야, 강아지를 하나 찾아줬더니 인터뷰를 물어다 주네, 우리 강아지가.
좋은 일 하신 것 같아요, 진짜.
아, 근데 우연하게 그때 보셔서 알겠지만, 그 진짜 조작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진짜 지나가는 강아지였는데, 그 미아견이라고 해가지고, 예.
이야견.
아, 제가 너무 빨리 걸었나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예. 이쪽으로 들어가실까요?
여기 자주 오시나요?
아니요, 저 처음 왔어요. 혹시 여기 방송이 되려나? 잠깐만, 감독님, 여기서 찍는 게 어떨 것 같아요, 그림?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잠깐 앉으실래요?
저쪽에 앉을까요?
좀 본, 본인이 앉아서 이쁘다고 싶은데, 예, 네.
그냥 여기 앉겠습니다.
저희가 이쁘게 나오는지 확인해야 되니까 댓글 보여드릴게요. 야, 좋아요, 크크크, 최기꾼.
<laughs>
예, 한번 보여, 예, 한번 보여, 예. 아, 근데 이 뒤에 강이 있는데 여기 저, 저쪽으로 앉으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뒤에 저는 못생기게 나와도 되는데, 예.
아, 감사합니다.
혹시 어떤 거 음료 드시겠어요? 저희 뭐, 예.
저는 그냥 아메리카노로 마실게요.
아메리카노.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우와. 여기, 여기.
감사합니다.
야, 빛나는 거 바로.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럼 저도 아메리카노. 감독님. 지훈아.
감독님 막 시키셔도 되나요?
아, 아, 감독님도 드셔야 되니까. 쓱 가가지고, 아까 그 최군이라고 얘기하면서 카드를 내밀어봐. 어, 그러면, 아, 그냥 드릴게요 할 거야. 네 개. 아니, 여기가, 아, 유리, 아니요, 어, 리경 씨.
단골 맞네요. <laughs> 단골 맞아요.
아, 이거 오해하실까 봐 말씀드리는데, 네. <laughs> 하하. 하하하. 시간이 혹시 딱 맥시멈 언제까지 되세요? 혹시?
맥시멈이요?
네.
아, 사실 그냥 자유롭게 쇼핑 나온 거긴 해서 한 사신 아, 아직 이제 막 나와서 이제 막 보려고 했었는데 네, 좀 있으면 문을 닫으시니까.
아, 그래. 오늘 그 사신 거는? 어, 이렇게 산 거. 아, 이제 나와서. 너무, 너무 운이 좋다. 왜냐면 요즘에 배우분들이 나오려고 난리를 치거든요.
아, 정말요?
저희 지금까지 저희 방송에 나온 그 배우분들, 선배님들이겠죠?
네.
선배님들 여러분들 채팅창 올려주세요.
<laughs>
자, 봐봐. 야, 제시가 어떻게 선배님이야. 야, 진세연, 공유, 안성기.
아,
어, 안성기는 써지지도 않아.
영광입니다.
예, 안성기 선배님.
<laughs>
아, 긁었네? 어.
어디 어디?
야, 긁었어?
네, 전달받은
전달받은 게, 어, 그렇지.
<laughs>
<laughs> 아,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단골 아닌 걸로. 단골 아닌 걸로.
어, 잘했어, 잘했어. 이나영 씨도 하고. 아니, 그러면 유리경 씨, 그러면, 그 아까 그 우리 집 왕세자, 아, 그, 어, 아니, 아니요.
왕,
제가 이제 그 우리 집 왕세자라는 작품을 재밌게 봤었는데, 박유천 씨 나온 거.
아, 아, 우리 집 <laughs> 옥탑방 왕세자 말씀하시는 거죠?
아닙니까? 네, 옥탑방, 옥탑, 옥탑방 왕세자를 재밌게 봤었는데, 전 그 드라마보다 가족의 비밀을 되게 재밌게 봤거든요.
<laughs> 네네. 아, 진짜인가요? <laughs>
거기서 그분, 그분 그 딸로 나오지 않습니까?
누, 누구, 누구, 누구?
그, 그 선배, 여, 여배우 선배님의 딸로 나오지 않으세요?
네, 다른 맞, 맞아요.
그쵸? 아들로는 안 나오.
<laughs> 네, 딸로 나옵니다.
그, 그분, 그, 그분의 딸로 나오지 않나요? 그분? 그 강부자 선생님의 딸로 나오.
<laughs>
그쵸? 제가 이게 모르고 하는 얘기 아니고, 저 진짜 알고 있었어요. 네. 강부자 선생님은 어떻게,
네, 뭐, 잘 지내고 계십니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려야 되나?
마, 맞지 않습니까?
아, 알, 알고 그러시는 거죠, 지금? <laughs>
그래요. 어, 뭐 누가 됐든 간에. 어, 아니, 아, 아닙니다.
아, 이걸 자꾸 보고서는 이제 아시는 거.
아, 이게 별, 별풍선이에요, 별풍선. 이백팔십이 개. 예, 이백팔십이 개.
오.
이백팔십이 개 맞죠? 시구도 하셨었잖아요. 저 그거 봤어요. 프로야구 좋아해서 넥센. 어?
케이티에서. <laughs> 에이, 감사합니다. 이거 잘 마실게요.
아, 드세요.
감사합니다. 제, 제 운 좋게.
케이티, 그러니까 케이티 넥센전 아니었습니까?
아, 에스케이. 어떡해요. 제가, 제가 안타까워요, 지금.
아, 더 이상 채팅창을 안 보더라.
<laughs> 어떡해요.
예. 넥센전, 아니 케이티, 아, 에스케이전.
네. 네.
그때 케이티가 졌, 졌잖아요.
네, 맞아요.
안타깝게도. 맞죠?
열심히 응원했는데 아쉽게.
예, 알고 있어요. 저희가.
<laughs>
잘하고 있는데 그날 또 원래 시구로 해가서 이기면 기분도 좋은데 좀 춥지 않으세요?
그쵸, 그쵸. 아, 저는 괜찮은데.
아, 저는 저도 괜찮은데요. 좀 이따가 추울 것 같으면 저희가 혹시 뭐 이렇게 쭈꾸미 좋아하세요?
네.
퐁듀 이런 거?
네, 뭐 저는 먹는 거는 아, 식사까지 아, 괜찮습니다.
네, 식사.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뭐. <laughs> 예, 짠할까요, 짠?
네, 반갑습니다.
네. 예, 배우 아니에요, 아니에요.
영광이네요, 진짜.
아, 근데 진짜 다행이다. 개 안, 강아지 주인 안 찾아줬으면 이런 인터뷰가 없을 거 아니야.
<laughs> 감독님 표정이 <laughs> 인상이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아유, 우리 감독님은 뭐, 예. 어? 한예슬 씨 닮은 것 같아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어? 그런 얘기 많이 안 들으십니까?
<laughs> 어떻게
이게 제가 여러분들 좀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아, 왜냐면 말이죠. 시청자분들 좀 멀리서 봐서.
아닙니다.
아니, 피부가 너무 이뻐서.
예. 한예슬 선배님 팬들한테 너무 죄송스러워가지고.
그럼 한예술 하시네, 얼굴이.
<laughs>
예. 잠깐만요. 따라라란 따라. 여기서 이렇게.
아우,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이쁘다.
아, 과찬.
이게 드라마 하시잖아요.
네.
드라마 할 때 카메라랑 이 카메라랑 어때요? 좀 이렇게 차이가 있나요?
어,
어때요?
이카 드라마가 사실 되게 사실적으로 나왔던 것 같아요. <laughs>
이거는요?
잘 나오는 것 같은데요.
아, 더 이쁘게 나온다.
<laughs> 네.
저희가 이렇게 위에서 내려 찍고 있어서.
아, 셀카 각도.
네, 셀카 각도 이렇게 일부러.
아, 아, 아. 감사합니다.
아이, 그럼요. 카바 씌워주세요, 감독님.
<laughs>
네, 카바, 이거 카바 씌워주세요. 어, 되게 잘 웃으세요. 평소에도 원래 이렇게 잘 웃으세요?
해보죠, 지금. <laughs> 죄송해요.
제가 이제 나이, 아, 정신없게 해드려서.
워낙 재밌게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원래 이런 거 할 때는 정신없게 해야지. 어, 이거 뭐지 뭐지 하고 오거든요. 제 이제 나이를 먼저 알려드리기 전에 몇 살인지 한번 맞추시면 저희가 그래도 또 선물이 있거든요. 네, 저희가 신세계 상품권, 예, 예, 백화점, 진짜로 예, 백화점 상품권 십만 원어치.
아, 진짜요? 아, 진짠가요?
예, 예, 십만 원어치 진짜로. 예, 이거 신, 아, 현대백화점이구나. 어, <laughs> 상품권을 십만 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맞추셔야 돼요. 저 나이는 몇 살일까요? 하나, 둘, 셋. 아, 채팅창 보면 안 돼요.
아, 다시 하겠습니다.
응?
서른둘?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좀 아쉽다.
아쉬워요?
네, 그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못 맞췄네요.
아, 그래도 한 번에 더 기회를 드릴게요. 그래도.
셋?
아, 좀 아쉽네요.
넷! <laughs> 설마 다섯?
에이, 또 방송이라서 나는 또 지금 약간 이미지 차리는 거 아니에요, 괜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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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좋은 얘기 해주시는 거 아니에요?
아, 자꾸 아깝다고 하시니까 한 살 틀렸나 하고 계속 했는데.
음, 자, 마지막 기회 드리겠습니다. 최군은 몇 살일까요?
다섯! 서른다섯.
하, 정답은 본인이 네이버에서 혹시 휴대폰 있으세요? 네, 네이버에서 최군을 검색해 보시는 걸로.
네네. 좀 찾아볼게요. 죄송해요.
아니에요. 뭘 죄송해요. 어휴, 죄송하긴. 예, 못 맞춰서 선물을 못 줘서 내가 미안하죠.
<laughs>
예.
세군? 세군 치면 되죠.
네네. 리경 씨라고. <laughs>
어떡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진짜.
아니에요. 네, 아닙니다. 아, 근데 혹시 지금 소속사가 그, 저, 아, 뭐, 혹시라도 전화를 이렇게 지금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예, 저희가 왜냐면, 아, 내가 순간적으로.
아, 매니저분한테요?
왜냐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해도 되겠냐. 지- 잠깐 통화하실 시간 드릴게요. 아니면 마이크를 잠깐 꺼드릴까요? 예, 음소거 잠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왜냐면 제가, 아이고.
저쪽 가서 하고 올까요?
어, 아니요, 아니요. 마이크 끄.
최군 티비 검색하시면 아마 거기에 제가 나오고 있을 텐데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 저 확인하신다고?
네.
알겠습니다.
일단 제 말 별로 안 들으시려고 <laughs> 바로 일단 확인.
아, 그래요? 아, 왜냐면 그렇게 했다가 혹시라도, 왜냐면 회사에서 이거 지금 그러면 안 된다.
네, 맞아요.
그러면 요 정도에서 서로 좋게 끝내면 되는데, 어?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반대로, 어, 그 재밌게 본다.
네.
왜냐면 배우분들이 좀 나오셨어요. 진세연 씨가 저희 방송을 또 그렇게 홍종현 씨랑 많이 보시더라고요.
아, 아, 평소에도?
네, 이렇게 매니저분들이 평소에 이렇게 뭐 차 안에서 보여주고, 왜 배우분들이 대기 시간이 많잖아요.
네.
전 그런 거가 있어서, 음.
음. 매니저분이 이쪽 근처 사시거든요.
네. 아, 그래요?
아마 막 오신다고 할 것 같아요. <laughs> 어떡해요?
어, 아, 어, 가, 어, 가면 되니까 오면.
<laughs> 네, 네, 네.
<laughs> 남잔가요? 매니저? 아. 혹시 매니저분이 좀 우락부락하는 스타일인가요? 아니면 호리호리하고 약간.
겉모습은 조금 우락부락하신데 성격은 또 음, 섬세하신 부분이 있으세요.
아, 네. 아, 그래요? 섬세하게 우락부락하신 분이군요.
음.
알겠습니다.
여러 가지를 다 갖추고 계시네.
하, 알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이 진짜 많이 보고 계세요, 지금.
아, 정말요?
예.
실감이 안 나가지고 저는 지금.
아, 저 알려드릴게요. 시청자 저도 지금 체크를 해야 되는데, 어, 몇 명이 보냐면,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오천이백오십오 분이 보고 있으니까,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실시간으로 오천이백 명이 보면 한 시간이 지나면 이게 누적이 몇만 명이 돼요.
아, 네.
몇만 명이면 연세대학교 이런 데 가보셨죠? 노천극장. 그런데 딱 하면 축제하면은 꽉 차도 이만이야. 그러면 잠실 종합경기장이 지금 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유리, 어, 유리경만.
아, 진짜요?
정말 우리가 이런 거 안 드리는데 유리경 타임 한번 드리겠습니다. 어떤 얘기라도 할 수 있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제가 잡고.
아, 네. 아, 제가 잡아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배우 유리경입니다. 네, 가족의 비밀에서 차유리 역할로 출연했었고, 차, 차유리 역할로, 네, 이일화 선배님 딸로 출연했었고요.
사유리. 아, 아, 예, 예. 그래, 이일환 선배님. 강부자 선배님은 장난친 거예요.
<laughs> 강부자 선생님.
그 응사 나오셨던 분이잖아요.
네, 맞아요.
음.
네. 그래서 지금은 끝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차기작 열심히 잡으러 <laughs> 다니고 있는 상황이고, 조만간 좋은 작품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laughs>
그렇습니다. 아, 지금 남자친구가 있냐는 질문은 사실 의미가 없겠죠. 어쨌든 회사가 있는 분이라 남자친구가 있어도 없고 없어도 없는 거잖아요.
아, 정말 없습니다. <laughs> 네, 제 주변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데.
아, 그래요? 그러면 네네. 이상형 혹시 여쭤봐도 될까? 이상형?
이상형이요?
네네.
어, 저는 이상형이 약간 좀 남자답고 좀 듬직한 스타일 좋아해요.
아, 음. 아, 그래요?
약간 좀 기댈 수 있는 사람.
음. 기댈 수 있는 사람? 음, 약간 좀 기둥 같은 놈.
<laughs> 약간 좀 듬직한 사람 좋아해요.
기둥 같은 남자. 음, 음. 듬직한 사람. 음. 아, 뭐 댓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다 이렇게. 마동석 씨 같은 분?
<laughs> 아, 마동석 선배님 좋아요?
어, 그래요? 마동석 씨는 막 왠지 욕할 것 같고 무섭지 않아요?
아니요, 아니요. 실제 왠지 안 그럴 것 같은데. 되게 서- 의외로 섬세하실 것 같은데.
아, 마동석 씨 나온 드라마, 어, 영화 작품 중에 기억나는 게 있다면?
네. 얼마 전에 그 악의 연대기 시사회 갔었거든요.
네. 악의 연대기?